오늘 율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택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배상에 관한 법, 도덕에 관한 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왜 배상과 도덕에 관한 법을 주시느냐? 사람은 살면서 각자의 개인적인 욕심이 있고 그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총동원시키다 보면 거기에 그 문제들이 일어나죠. 도둑질도 할 수도 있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또 이게 좋다더라 하면 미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또 다른 신을 섬기고 이런저런 일들, 좋다는 데는 무엇을 못 먹느냐 이런 말이 있듯이 독약이라도 먹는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개인주의가 굉장히 그 위험스러운 겁니다. 여러분 공동체 속에서 그 내가 손해볼 것 같다 그러면 하나가 될 수 없죠. 그럼 각자 똑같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어떻게 살겠느냐. 그래서 일정한 기준을 세워주는 거예요. 기준을 세워줘서 그 기준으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 양보하고 약한 자는 돌보고, 법이 생겨진 것은 약한 자를 돌보기 위해서 생겨진 것입니다. 만약에 법이 없다고 한다면 강한 자, 돈의 권력의 힘이 있고 물질의 힘이 있고 또 어떤 체력의 힘이 있어서 막 휘두른다고 한다면 약한 자는 살아남을 수가 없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공동체에 같이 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일정한 법을 선포하셔서 이렇게 살아라 말씀하신 가운데 특별히 배상하는 법, 이 도덕에 관한 법을 일러주셨다 이거죠. 배상법은 뭐냐면 그 자기의 욕심으로 인하여 때로는 부지중에, 때로는 그 자기의 그 내가 그렇지 않으려고 하는데 부지중에 하면서 분명히 손해를 입혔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배상하라 이런 내용이에요. 그 1절 한번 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잡으면 없어졌죠. 팔면 또 없어졌죠. 그러면 소 한 마리를 그 자기가 그렇게 해치웠다. 그러면 소 5마리로 갚으라 배상해 주는 거예요. 또 양을 한 마리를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도둑질하거나 잡거나 팔아버렸다. 자기 몫으로 챙겨버렸다. 남의 것을. 그러면 양을 4마리를 갚아라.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것까지도 말씀하셨다는 것은 그만큼 전지하신 하나님이 공동체 생활 속에서 자기의 입속을 챙기기 위해서 자기의 욕심으로 남의 것을 도둑질해서 살 수 있는 이런 마음을 아시고 이런 법을 만들어 주셨다 이거예요. 2절의 말씀 보면 도둑이 뚫고 들어온 것을 볼 때 그를 쳐 죽이면 그 피를 흘린 죄가 없다. 그러나 단서가 있어요. 밤에는 그렇지만 낮에는 그렇지 않다.
낮에는 쳐 죽였을 때 이 피 흘린 죄가 있다. 근데 밤에는 피 흘렸을 때 죽였을 때 그 죽인 죄는 없다. 왜? 밤에는 누가 왕래하지 않고 보지 못하죠. 그래서 그 자기를 보호하는 차원 속에서 죽이는 거죠. 근데 낮에는 얼마든지 부르짖으면 그 올 수 있고 낮에는 소리만 질러도 도망갈 수 있다. 이런 차원 속에서 그렇죠. 대신 도둑은 반드시 그 배상을 해야 된다 이거죠. 피 흘린 죄가 있든 없든 그 배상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우리 3절 4절 같이 읽습니다. 해도 어두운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그러니까 도둑을 죽인 사람에게 죄가 있다는 거죠. 밤에는 없지만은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서라도 도둑질한 것을 배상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4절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그대로 갚지 않고 갑절로 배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둑질하지 말라 이거예요. 도둑질하면 너 죽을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아예 공동체 생활 속에서 네가 있으면 먹고 없으면 네가 일해서 먹어라 이겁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다른 성경에서 우리 보아서 기억나시는 분 있겠지만은 가다가 너무 배가 고프다, 너무나도 정말 배고파서 못 견디겠다. 그러면 과수나무에 있을 때 그 과수 열매를 따먹었다. 그러면 거기는 죄가 아니다. 그런데 들키면 죄가 된다. 그러면서 거기에 또 갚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도둑질을 절대 금지하고 있다. 이런 말씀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외에 우리 5절부터 쭉 보면 여러 가지 배상하는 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삶을 통해서도 구약시대 하나님의 당신의 택한 백성들에게 이런 배상법까지 가르쳐 주셨구나, 이런 걸 생각하시면서 오늘날 여기에 우리 비추어서 지금도 계속 유효하는 법들이 거의 다 그렇게 되어지고 있다는 걸 우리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도덕에 관한 법. <clears throat> 도덕에 관한 법이 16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인데 하나님에 대한 도덕, 이웃에 대한 도덕, 자신에 대한 도덕, 우리 모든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16절 보세요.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끼어서 동침했다. 그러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를 삼으라 이거예요. 이 남편이 그 아내 데려오기를 위해서 주는 그 지참금 있죠. <clears throat> 그 지참금을 주고 삼으라.
그런데 만약에 부모가 그걸 싫어한다 이거죠. 부모가 싫어하면 그 17절에 거기에서 이 처녀에게 주어라. 그리고 너는 그를 데려갈 수 없다 이겁니다. 이런 말씀까지도 해놨어요. 그 다음에 특별히 여러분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18절 우리 신앙에 관한 겁니다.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아라. 무당을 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나라 법하고 그 현실법하고 이 구약에 있는 이 법하고 위배가 되죠. 상반적이죠. 무당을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죽이지는 못할지라도 여러분 죽이라 한 것은, 죽은 자는 어떻습니까? 말도 못합니다. 그의 의지도 없습니다. 그의 모든 소리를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이라 하는 말은 우상은 내 앞에 없다. 우상, 누가 우상 우자만 나오더라도 그건 아무 필요 없다. 헛된 소리다 하고 여러분 거기에 조금이라도 미혹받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상을 죽이라 할 정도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 만큼 우리에게 이 나라마다 이 국법이 있잖아요. 그 오늘날 차별법에 대해서도 똑같은 거예요. 차별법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남녀 이성 간의 차별, 이것은 우리는 금지해야겠죠. 이미 금지하기 이전에 그건 이미 금지법으로 되어 있어요. 그 국법에, 헌법에 그 남자와 여자는 동등하다. 근데 거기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 이 수십 가지에 되어진 그 차별법 중에서 종교도 자기가 믿는 신앙도 우리는 똑같이 귀하게 여겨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예수 믿으라고 예수 이름만이 그 구원받을 수 있고 예수만이 구원자라고 말하면 이것을 차별법으로 신고를 합니다. 신고를 해서 그 내가 믿는 종교가 있는데 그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했다고 하면서, 그러면 이 차별법이 통과될 때 이 법에서 전도를 못하게 만들게 됐다 이거죠. 근데 예수님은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잖아요. 땅끝까지 열방에 가기까지 가서라도 전하라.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그 유냐, 이 국법이 유냐, 우리가 서로 이 부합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상반되다고 한다면 순위가 가려져야 된다 이거죠. 땅의 법은 이 세상에 있을 동안, 그 나라가 존재할 동안만 필요한 거예요. 법이. 아무리 위대한 법이라 할지라도 나라가 망하면 법은 없어져 버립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죽어서도 하나님이 이 법에 의해서, 성경의 법에 의해서 심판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요, 지금도 이 땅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이 선포하는 성경대로 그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언약을 하셨고, 또 앞으로 우리가 죽어서 심판을 받을 때도 이 법의, 성경의 법대로 모든 것을 하나님이 판가름을 하시기 때문에, 그 기준에 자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도 죽어도 하나님의 법이 1순위다. 이것을 믿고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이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법을 잘 지킨 사람에게는 그 법이 그에게는 있는지 없는지조차 몰라요. 근데 법을 안 지킨 사람이 바로 거기에 대한 박사가 됩니다. 그리고 법에 대한 전문가 가르치기 위한 교수들이 잘 지키더라도 그 부분은 더 깊이 파고들겠죠. 이 교통법규를 잘 지킨 사람은 새로 법이 바뀌어지기 전까지는 잘 지키기 때문에 잘 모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아픈 사람이 약국에서 무슨 약, 병원에서 병 이름을 잘 알지, 안 아픈 사람 보면 병원을 안 다니고 약국을 안 다니는 사람은 무슨 약인지 무슨 병 이름인지를 우리가 지식 차원 속에서 자기가 알기 위해서 공부하면 모를지라도 자기가 생활 속에서 이 비전문가로서 여러분 잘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자기에게 해당되는 것만이 대부분 배우기 싫더라도 알기 싫더라도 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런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잘 가르쳐 주는데, 이 보상법, 그 다음에 배상법, 도덕법, 이 우상을 우리 네 앞에 두지 말아라. 세상의 법에서는 지금 우리나라 그 차별법을 금지해야 된다 해가지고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이런 법까지도 다 포함되어 있다 이거죠. 신앙은 자유이기 때문에 모두 다 동등하다라고 하지만 자유이기 때문에 그 사람 믿고 있지만은 전해야 할 것은 자기의 신앙을 유익하고 정말 아름답고 생명에 관한 법이기 때문에 전해준 것이 나쁘냐. 그래서 또 헌법에도 보장이 되어 있다 이거죠. 그러면 차별법이라는 법 때문에 이것이 금지된다. 그래서 오늘날 무당이라는 것을 살려주지 말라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무당을 싫어한다. 또 이 우상을 싫어하신다.
그래서 십계명 중에서 2계명의 십계 그 우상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하늘이나 땅이나 땅 아래 어떤 물속에 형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라. 우상이죠. 그 우상의 우두머리는 마귀입니다. 마귀 사탄의 영을 받아서 이 입을 통해서 예언도 하고 또 이 현실을 모든 것을 마음의 심령을 감찰해서 말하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을 미혹해서 그 곁길로 가게 만든다 이거죠. 곁길로 가게 만든 자를 여러분, 이 사람의 인신공격만 하더라도 명예훼손죄로 걸리는데 일생을 망치게 하고 영혼까지 망치게 하는 무당을 여러분 죄가 없다고 한다면 누가 그걸 옳다고 인정하겠어요? 누가 죄가 없다고 한다면 그 말이 옳다고 미혹을 받죠. 그럼 미혹받더라도 가만두었던 것이 잘된 거냐? 잘못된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그런 자는 이 땅에 없어져야 된다 해서 하나님이 죽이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 그 헌법은 그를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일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 미워하신다 해서 마음으로 잘라야 된다. 이걸 기억하시고 20절 말씀 봅니다. 여호와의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릴 자는 멸할지니라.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린 자 멸하라 말씀하셨어요. 이마만큼 우리는 그 하나님 외에 어떤 신이 없다. 그러면 신이 있다고 하는 성경은 그들은 누구냐? 바로 사람들이 피조물을 신이라고 세우고 있다 이거죠. 신이라고 받들어 섬기고 있다 이거죠. 신이 아닌데 신이라고. 여러분 그 인공지능 아시죠? 그 제3의 인간이라고 하는 그들이 뉴스도 합니다. 전쟁터에 보내서 전쟁도 해야 된다. 또 이 미술 화가처럼 지금 그림 그려서 그 이 세계에서 그 1등 했다. 여러분 뉴스 들었잖아요. 그러면 그가 아무리 사람의 하는 일을 다 한다 할지라도 인간이냐? 인간이 아니잖아요. 그를 섬기고 막 그하고 결혼하고 그하고 같이 산다고 한다면 여러분 정상적이냐? 정상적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이 만든 인공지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림을 아무리 잘 그려서 그물이 너무 아름답다 할지라도 그림을 그린 사람이 중요하듯이 여러분 이 땅의 모든 그 아름다운 대자연이 있지만은 대자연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다른 신을 섬기는 자 그를 멸할지라. 다른 신에게 제사한 자 멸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오직 섬김을 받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성령님, 곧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만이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요 섬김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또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 수천억의 그 수억의 신들이 있는데, 신이 아닌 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참되신 신, 스스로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그가 보내신 예수를 믿는다고 한 것이 이건 기적 중에 기적이요 최고의 축복인 걸 확신을 갖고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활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